영국의 유명한 화가 중에 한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 떠오른 영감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는 화가였습니다. 이분에게 크게 감명이 되었던 말씀이 뭐냐면 요한복음 8장 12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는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될까 깊이 묵상하면서 어떻게든 좀 더 잘 그려보기 위해 성지순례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니셨던 그 길을 자기도 직접 거닐면서 은혜를 깊이 묵상했습니다. 그런 노력 끝에 만들어진 작품이 세상의 빛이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 많이 아시는 내용이죠. 이분은 머리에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이 등불을 들고 세상을 환히 밝히는 등불을 들고 또 손잡이 없는 문을 노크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이 문에는 손잡이가 없습니까? 혹시 실수한 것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 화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그림은 일부러 그렇게 그린 것입니다.
8장 22절
예수님이 노크를 해도 우리가 안에서 문을 열지 않으면 예수님이 들어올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로 그랬다는 것입니다.
10장 나를 생명의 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생명의 등불, 진리의 등불 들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아멘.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놓고 와 계실 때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을 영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나를 생명의
아멘.
생명의
여러분은 혹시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요한복음 8장 나는
혹시 영접하셨다고 한다면 어떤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나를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내가 원하는 예수님, 내가 필요로 하는 예수님입니까? 아니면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셨습니까?
요한복음 나는 나를 쫓습니다. 어둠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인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요한복음 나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나를 생명의
예수님은 따라합시다. 다윗의 자손.
인생은
다윗의 자손. 예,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누구라고요?
마태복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길을 가실 때 한 소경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불렀냐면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못 보는 소경들도 예수님은 그리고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41절에 예수님이 이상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사람들은 나를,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과연 맞느냐라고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분명히 성경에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는데 예수님 본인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처럼 말씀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 말을 그 당시 사람들은 잘못 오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오해를 하고 있었느냐? 첫 번째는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분, 다윗의 후손이니까 조상보다 못하신 분, 열등하신 분, 그렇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다윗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통일시킨 왕이지 않습니까? 주변 나라를 다 정복하고 그래서 그런 강대한 나라를 세울 군사적인 정복자로서 다윗의 자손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시면서 시편 110편 1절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42절에 있죠. 42절에 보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라고 말합니다. 이 앞에 나오는 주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앞에 나오는 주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지금 다윗의 말이에요. 다윗이 주께서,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내 주께, 그 뒤에 나오는 주는 누구죠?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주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라고 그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한 번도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을 생각하지 않고 다윗의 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지만 다윗은 자신을 다윗의 후손으로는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보다 뛰어나신 뭐로? 주로, 하나님으로 그렇게 여겼다라고 시편 110편 말씀을 통해서 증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을 부정한 것은 아니에요. 부정하지는 않지만 잘못 사용한 것, 다윗보다 못하다거나 다윗처럼 군사적인 정복자가 될 것이다 라는 오해를 풀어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그 당시 사람처럼 오해하지 않고 어떻게 이 말씀을 그러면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 여러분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거든요. 자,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한다 하지 않는다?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충분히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그분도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이다. 그분도 왜 똑같은 시험을 받죠? 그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인간으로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감정들, 아픔, 슬픔, 그뿐만 아니라 배고픔, 목마름, 그 모든 것을 예수님 경험 다 하셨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는 그런 아픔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친하게 지내던 나사로가 죽는 것, 그것을 경험하셨어요. 그래서 슬픔의 눈물도 흘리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죠?
죄는 없어요.
그분은 죄가 없는 것도 맞고요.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알아주신다는 겁니다. 이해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뿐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이 땅에 계실 때 귀신 들린 사람들, 또 죽은 사람도 살리시기도 하셨고, 소경들, 앉은뱅이들, 온갖 질병을 다 고쳐주셨어요. 그렇게 하실 수 있던 이유가 뭐냐? 우리 연약함을 동정만 하지 않고 어떻게 하셨는가? 그 뒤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 아픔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 해도 참 고맙죠. 내 아픔 알아주는 것만 해도 참 고마운데요. 그 이상 나아갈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어때요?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해 주셨다.
정치네.
자, 이 담당이라는 말은요, 다른 성경에 보면 떠 맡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아픔, 슬픔, 다른 고통들을 다른 사람에게 떠맡길 수 있습니까? 또 그 사람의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떠맡을 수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떠맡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도 고통도 슬픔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되셨다? 인간이 되셨다. 그래서 예수님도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자라는 말은 뭐래요? 사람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나도 100% 사람이다. 너희와 똑같은 감정을 가진, 너희와 똑같은 연약함을 가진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야 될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지고 있는 가장 무거운 짐. 그 짐 뭐죠? 죄의 짐이죠. 그 죄의 짐을 떠맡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인간이 아니면 그 죄의 짐을 떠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53장 4절을 보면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사야 53장은 어떤 말씀이죠? 바로 십자가 고난을 예언하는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 대신 다 겪으셨다는 거예요. 뭐로 말미암은 고통이고 뭐로 말미암은 슬픔이죠? 죄 때문에 당하는 고통. 죄로 말미암은 슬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가난과 질병과 전쟁, 모든 고통, 아픔, 슬픔은 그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뭡니까? 죄입니다. 죄. 근본적인 원인은 죄예요. 그 죄의 짐을 우리 예수님이 떠맡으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이 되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다윗의 자손으로 나와 똑같은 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으로 우리를 우리 마음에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는 그 예수님께 나의 연약함도 동정하시고 나의 연약함도 짊어주시는, 대신 겪어주시는 그 예수님께 나의 아픔, 나의 모든 문제, 고통들을 다 맡겨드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은 다윗의 주가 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그거잖아요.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다윗의 자손이 아니야. 다윗보다 못한 다윗의 후손으로 온 그저 한 인간이 전부가 아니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여러분, 그들 눈에는 인간 예수밖에 보이지 않잖아요.
우리는
물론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기적 같은 일들이 있지만 그런 기적 같은 일을 행하신 것을 통해서 그저 그들이 생각한 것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일 거야. 그냥 대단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거야 라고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런 그들 향해서 난 그런 존재가 아니야.
자,
그보다 뛰어나고 다윗보다 먼저 계셨고 다윗보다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우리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다윗의 주라는 뜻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2장 6절에는 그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밝혀주십니다. 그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관계해가지고
바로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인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 눈앞에 인간의 모습을 보이지만 나는 누구다? 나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여러분, 그러면 왜 예수님은 자신이 다윗의 주가 되셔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실까요?
빌립보서
여러분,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이 같이 죽어가는 사람을 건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기도 지금 죽어가는데 어떻게 다른 죽어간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단지 인간이셨다면 세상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를 사랑하고 아무리 우리를 건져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43절에 보면 예수님이 다윗의 주가 되셔야 되는 직접적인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43절 말씀 같이 볼까요? 우리 43절, 내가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발등상은요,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지만 옛날 고대 왕들이 의자에 딱 앉으면 그 앞에다가 발을 딱 올려놓을 수 있는 상을 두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발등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성경 보니까 내가 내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고대 전쟁의 한 풍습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고대 전쟁에서 승리한 왕은 패배한 왕의 등이나 목을 밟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죠? 내가 이겼다는 뜻이죠. 승리했다는 것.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알리는 겁니다. 내가 승리해서 이를 완전히 멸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엎드린 그 왕은, 패배한 왕은 이제 복종하겠습니다라는 뜻으로 그 앞에 납작 엎드리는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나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여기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다윗이 말했던 첫 번째 주가 되죠. 그리고 너는 누구를 가리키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다윗이 말했던 두 번째 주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를 그리스도의 발등상 삼을 때까지 하나님 우편에 앉혀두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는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되셔야 될 이유는 그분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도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5절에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똑같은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 말씀을 언제 인용했냐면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이에요. 부활에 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모든 통치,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실 것이다. 그리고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고 부활 승리하셨다라는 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 되셔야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되셔야만 모든 통치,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고 인류 최고의 원수인 사탄과 죄와 사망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죄와 사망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위대한 왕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위대한 정복자 알렉산더, 그가 죽음을 정복했습니까? 아니요. 그는 젊은 나이에 그 죽음 앞에 꼬꾸라지고 말았습니다. 사망을 이긴 왕, 우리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죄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왕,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왕, 하나님이 되셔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다 뭡니까? 이단에 해당됩니다.
그저 인간의 몸을 입고 왔을 뿐이다라고 예수님의 인성만 인정하고 신성을 부정한 사람들은요, 다 이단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가 죄사함 받아주셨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보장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에게 진정 죄와 사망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부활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비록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으로? 다윗의 주로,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다윗의 주로 하나님으로 영접할 때 우리 예수님이 거두시는 그 승리에 우리도 함께 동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와 사망을 이기고 부활 생명에 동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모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다윗의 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다윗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사단에게 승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영원한 승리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누구로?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을 다윗의 주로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을 구원자로 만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심판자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한 남자가 바다에 놀러 갔다가 그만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다행히 구조 요원이 와서 그를 건져 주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 사람이, 구조를 받은 사람이 나쁜 범죄를 짓고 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근데 판사가 보니까 그 재판장에 서 있는 그 사람이 오랜 세월 전에 자기가 건져주었던 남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혹시 예전에 바다에 빠져 죽을 뻔한 적이 없냐고. 맞다고. 아니, 그랬더니 내가 바로 당신을 건져준 사람이다 라고 그 판사가 반갑게 인사를 했다는 겁니다.
그때 남자가 하소연합니다. 판사님, 그때 저를 살려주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선처를 좀 베풀어 주세요. 이번에도 좀 저를 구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판사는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그때는 내가 당신을 구하는 것이 나의 역할이었지만 지금은 당신을 재판하는 것이 나의 역할입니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죠? 우리의 구원자의 역할을 하십니다. 지금 우리 구원자가 됐어요. 우리가 죽기 전에 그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우리가 죽으면 그때는 구원자로 만날 수 없어요. 그때는 무서운 심판자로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이때가 우리 예수님을 구원자로 만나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경험하고 구원자로 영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땅에 있을 때 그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영접하십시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십시다. 또한 그 예수님을 다윗의 주로 영접하십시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승리에 함께 동참하고 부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